여러분, 사람이 가진 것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사람이 가진 것 중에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잠시 생각해보면 여러 가지 말할 수 있어요. 돈이 될 수 있고요, 집이 될 수 있고요, 사랑이 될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사랑이 가장 중요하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꿈, 비전 이런 것들이 중요하다고 말할 것입니다. 하지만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고 얘기한다면 답은 하나로 모아져요. 그것이 무엇이냐면 생명이죠. 돈도 갖고 집도 갖고 자녀도 있고 사랑도 있는데 나에게 건강이 없다면, 나에게 생명이 없다면 아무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그 사람한테 정말 중요한 것은 생명이다. 이 생명이 그렇게 소중한 것입니다. 하루를 주신 하나님, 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생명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합시다. 예, 감사에는 능력이 있습니다. 감사하십시오. 생명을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여러분들 고백하시고 하나님께서 은혜 베푸실 것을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렇듯 인간에게 정말 중요한 것은 생명인데요. 성경에서도 수천 년부터 생명, 인간에게 가장 중요한 생명을 구원할 구원자가 오실 거라고 예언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은요, 그 생명의 구원자가 오실 것을 기대했어요. 기대했습니다. 기다리고 기대하고 그분이 언제 오시나 바라봤어요. 여러분, 그분이 오셨습니까? 구원자가 오셨습니까? 생명의 주관자가 오셨습니까? 네, 오셨습니다. 오셨습니다. 그분의 이름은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것을 어떻게 알아요? 어떻게 확신할 수 있습니까? 2000년 전에 오신 그분이 구원자라는 것을 어떻게 압니까? 성경에 밝히 기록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그 생명의 구원자라는 것을 성경에서 계속 말해요. 그리고 역사적으로 증명이 됩니다. 첫 번째는요, 구원자 앞서 온 사람이 있다라고 성경은 계속 말하고 있어요. 구원자 앞서서 누가 올 것이다? 광야에서 외치는 자가 올 것이다. 여러분, 이사야서 40장 말씀을 읽어보죠. 이사야서 40장 3절 말씀을 읽어봅니다. 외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너희는 광야에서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 사막에서 우리 하나님의 대로를 평탄하게 하라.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은 이사야 선지자가 했던 말씀이에요. 예수님 오기 전에 600년 전에 외쳤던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의 내용이 뭡니까? 외치는 자가 있다는 거예요. 광야에서 외치는 자가 있는데 그 외치는 자가 무엇을 합니까? 여호와의 길을 예비한다. 하나님의 대로를 평탄케 한다. 그 자가 예수님 앞에 왔다는 거예요. 그 사람의 이름이 누굽니까? 세례자 요한입니다. 요한이 예수님 앞서서 와서 하나님의 길을, 하나님의 대로를 평탄케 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구원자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말씀을 성취하신 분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요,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실 때 일어났어요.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실 때 성령께서 하늘에서 내려왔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어떻게 말씀하셨습니까? 읽어보죠. 말씀 읽어봅니다. 우리 마가복음 1장 10절에서 11절 말씀 읽어봅니다. 같이 읽습니다. 곧 물에서 물나오실새 하늘이 갈라짐과 성령이 비둘기같이 자기에게 내려오심을 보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예수님께서 세례 받으실 때 성령 하나님과 성부 하나님이 나타나셨어요. 그것은 무엇을 알려주는 것입니까? 이 예수님이 인류를 구원하실 분으로 인정된 것입니다. 공식적으로 인정된 거예요. 인류를 구원하실 분이 지금 세례를 받고 있는 예수님이시다. 이분이 세상의 구원자시다. 인간의 생명의 구원자시다. 이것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삼위일체 되신 하나님께서 한순간에 나타나셔서 그것을 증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 광야에서 시험을 받으시고 이긴 사건이에요. 예수님께서 40일 금식하시고 광야에서 시험을 받으셨습니다. 여러분, 육체가 약하면요, 몸도 약해지고 마음도 약해져요. 마음도 약해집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광야에서 40일 금식하시고 마귀한테 시험을 받으셨어요. 여러분, 마귀에게 시험을 받아서 예수님께서 말씀으로 다 물리치셨죠. 이것은 어떤 것을 의미합니까? 이것은 첫째 아담이었던 사람이 잃었던 에덴 동산 그 낙원 파라다이스를 다시 회복하는 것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유일한 구원자요, 마귀 사탄의 왕국을 무너뜨리는 자요, 하느님의 왕국을 사람에게 주시는 왕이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사탄의 왕국을 무너뜨렸습니다. 할렐루야. 이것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진리예요. 사탄은 머리가 깨어져 버렸어요. 예수님이 오심으로, 예수님이 부활하심으로 사탄의 머리는 부서졌습니다. 여러분, 이렇듯 예수님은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오신 구원자요, 그리스도요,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하늘의 왕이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사람들의 생명을 구원하기 위해서 하신 일이 있어요. 그것이 무엇일까요? 첫 번째로 하신 일이 무엇일까요? 그런 분이 오셨어요. 근데 하신 일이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단계가 있죠. 첫 번째로 하신 일은 전도였습니다. 무엇이었다고요? 전도였습니다. 그런 분이 오셨는데 그냥 오셔서 끝낸 게 아니고 과정이 있단 말이에요. 과정. 근데 했던 일이 무엇이냐면 전도다.
오늘 본문 말씀이 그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읽어보죠. 14절 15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요한이 잡히신 후 예수께서 갈릴리에 오셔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여 이르시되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시더라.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셨습니다. 어떻게 전도하셨습니까? 때가 찼다. 하나님의 나라가 막 도착했다. 아멘. 하나님의 나라가 어떻게 했다? 막 도착했다. 누가 가지고 온 거예요? 예수님이 가지고 온 거예요. 그리고 뭐라고 하셨습니까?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예수님을 믿으십시오. 예수님은 살아계십니다. 예수님은 왕이십니다. 예수님은 구원자십니다. 천국의 왕이세요. 그분을 믿으십시오. 그분을 믿고 그분을 만나면 두려울 게 없어요. 믿음을 발휘하십시오. 그분의 말씀이 선포될 때 붙잡으십시오. 예수님께서는 계속 전도하세요. 성경책을 한번 읽어보십시오. 예수님께서 계속 전도하시고 전도에 힘을 쓰셨어요. 마가복음 1장 38절 39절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이르시되 우리가 다른 가까운 마을들로 가서 가자. 거기서도 전도하리니 내가 이를 위하여 왔노라 하시고 이에 온 갈릴리에 다니시며 그들의 여러 회당에서 전도하시고 또 귀신들을 내쫓으시더라. 아멘. 내가 이를 위하여 왔노라. 이를 위해서 온 것이 무엇입니까? 이가 뭡니까? 전도입니다. 전도. 내가 전도를 위해서 왔노라. 예수님이 선포하시고 전도한 내용이 뭡니까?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다. 내가 천국을 가지고 왔다. 이거예요. 아주 요약해서 말하면 내가 천국을 가지고 왔다. 하나님 나라를 가지고 왔다. 이것입니다. 회당에서 전도하시고 또 하셨던 일이 무엇입니까? 우리 말씀 읽어보죠. 회당에서 전도하시고 또 귀신을 내어쫓으니라. 귀신이 무엇입니까? 귀신이 존재합니까? 존재합니다. 예수님의 사역 중에 축사 사역이 많아요. 귀신을 내쫓는단 말이에요. 귀신이 무엇입니까? 사탄의 종이에요. 사탄이 하는 역할이 무엇입니까? 인간을 망하게 합니다. 인간을 망하게 해요. 사단이 했던 일은 인간을 속이고요. 아담에게 했던 것처럼 인간을 속이고 망가뜨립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지 못하게 해요. 다시 말하면 행복하지 못하게 만듭니다. 좌절에 빠지게 만들고 욕심내게 만들고 하느님을 벗어나게 만들고 하느님을 배신하게 만들어요. 대표적인 인물이 누굽니까? 가룟 유다 아닙니까? 가룟 유다 아니에요. 사단의 계략에 빠져서 누구를 배신합니까? 예수님을 배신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버려버립니다. 천국을 버려버립니다. 그게 사단이요, 그 졸개들이 귀신이에요. 그 졸개들이 귀신이에요. 그 귀신들이 사람들을 압제하고 사람답게 살지 못하게 만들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회당에서 복음을 전파하시고 귀신을 쫓아내는 거예요. 여러분, 수로보니게 여인이 자기 딸이 귀신 들렸다고 찾아오잖아요. 기억나십니까? 내 딸이 귀신 들렸는데 귀신을 쫓아내 주십시오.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세요? 예수님께서 개에게 줄 은혜가 없다. 누구에게 줄 은혜가 없다? 개에게. 그러니까 수로보니게 여인한테 개라고 하신 거예요. 개라고. 근데 그 여자가 어떻게 말합니까? 아, 기분 나빠 라고 하지 않고 그 여인이 어떻게 합니까? 올소이다마는 주님, 개도 주인의 상에서 떨어진 부스러기를 먹지 않습니까? 나에게 부스러기 은혜라도 주십시오. 그 여자는 뭐가 약해지지 않았습니까? 믿음이 약해지지 않았어요. 예수님이 개라고 얘기해도 주님, 나는 은혜를 바랍니다. 좋습니다. 맞습니다. 그래도 개는 주인의 상에서 떨어진 것을 먹을 수 있지 않습니까? 그 은혜라도 주십시오. 그리할 때 그 여자의 문제가 해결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께서 그 여자에게 은혜를 베푸셨어요. 그때 귀신은 떠나갔습니다. 딸의 귀신은 떠나갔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했던 일은 복음을 전파하시고 사단에 매여 있는 자들을 풀어주시는 거였어요. 예수님께서 복음을 전파하시기 위하여 제자를 부르셨다는 거 아십니까? 예수님만 전한 게 아니에요. 제자를 세우셨어요. 우리 16절 18절까지 말씀 읽어봅니다. 같이 읽습니다. 갈릴리 해변으로 지나가시다가 시몬과 그 형제 안드레라 바다에 그물을 던지는 것을 보시니 그들은 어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곧 그물을 버려두고 따르니라. 예. 예수님께서 제자를 부르시고 뭐라고 사명을 주십니까? 사람을 구원하는 어부가 되게 하겠다. 너희들은 그냥 물고기만 낚는 어부가 아니라 사람을 구원하는 어부가 될 거야. 따라오라 할 때 그들은 따라갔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여러분들을 부르시면 따라갈 것입니까? 아멘. 부르시면 따라가세요. 이미 부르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믿어집니까? 그러면 이미 부르신 거예요. 뭐로 부르셨습니까? 나는 구원자고 너희들은 그 구원자의 일에 동참하는 동역자들이다. 무엇이다? 동역자들이다. 나를 따라오라. 그 부르심에 반응하시기 바랍니다. 그 부르심은 특별한 부르심이에요. 그 부르심은 복된 부르심이에요. 여러분, 구원자의 그 부르심에, 그 구원의 사역에 동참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12제자 전부 다 전도를 위해서 부르셨어요. 읽어보죠. 3장 14절 말씀 읽어봅니다. 이에 12를 세우셨으니 이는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고 또 보내사 전도도 하며. 예, 예수님의 제자들은 12제자가 다 주님과 함께 있으며 전도하기 위해서 세움받은 자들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제자를 세워서 구원의 복음을 전하셨습니다. 생명의 복음을 전하셨습니다. 사람들이 잃어버린 것, 그 생명, 그것을 주시기 위해서 제자들을 세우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근데요, 여러분, 사람들은요, 생명에 대해서 생각을 잘 하지 않습니다. 사람들은 착각하는 게 있어요. 나는 생명을 잃지 않을 거야 라는 생각에 빠져 있습니다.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까? 보통 그래요. 나는 죽지 않을 거야. 나한테 죽음은 너무 멀리 있어. 이렇게 생각합니다. 큰 착각을 하고 살아가요. 하지만 죽음은 반드시 와요. 그것이 역사가 알려주는 진리입니다. 모든 사람은 죽었다. 이 땅에 존재했던 모든 사람은 죽고 있고 과거에 있었던 사람들은 다 죽었다. 이것이 진리예요. 여러분, 이것을 잘 알고 있는 것이 그리스도인입니다. 이것을 잘 알고 있는 것이 그리스도인이에요. 성경 말씀에 보면요, 이렇게 써 있어요. 같이 한번 읽어보죠. 한 번 죽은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라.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죽음도 잘 인식하지 못하죠. 하지만 그 후에 심판이 있다는 것은 아예 인식하지 못합니다. 죽음은 끝이 아니에요. 모든 게 끝나는 게 아니에요. 자살하는 사람들의 특징이 뭡니까? 죽으면 모든 게 끝난다는 거예요. 아니에요. 끝나지 않습니다. 여러분, 육체의 생명은 죽을 수 있어요. 자기가 육체의 생명은 자기 스스로 죽을 수 있어요. 근데 영혼을 죽일 수 있습니까? 못 죽여요. 영혼은 죽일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은 죽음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그 후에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는 거예요. 그것을 아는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사람들은 죽음도 하나님의 심판도 인정하지 않지만 하나님께서는 죽음도 있고 심판도 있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사람들은 죽음도 하나님의 심판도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어떤 모습으로 살아갑니까? 세상에 매여 살아가요. 세상에 철저하게 매여서 살아갑니다. 세상의 종으로 살아갑니다. 세상의 향락을 최고로 여기며 살아갑니다. 그래서 인생이 고통스럽기도 하고 인생의 쾌락을 마음껏 즐기기도 합니다. 근데 예수님께서는 그 인간들에게 은혜를 주시기로 작정하셨습니다. 어떤 은혜를 주십니까?
자유의 은혜를 주십니다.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마지막으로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자녀들은 혈과 육에 속하였음에 그도 또한 같은 모양으로 혈과 육을 함께 지니심은 죽음을 통하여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멸하시며 곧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한평생 매어 종노릇하는 모든 자들을 놓아주려 하심이라. 아멘. 예수님께서 우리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고 자기 죽음을 통하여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멸하셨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가 무엇인지 밝히 아는 이 새벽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요, 이 땅에 인간의 모습으로 오셔서 부지런히 복음을 전파하셨어요. 그리고 그 구원을 완성하기 위해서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십자가는 우리를 구원한 예수님의 구원의 증표요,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멸하신 증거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십자가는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 하나는 구원의 증표입니다. 또 하나는요, 예수님의 십자가는 또 하나는 어떤 증표입니까? 마귀의 세력을 무너뜨린 증표예요. 이제 말씀 마무리합니다. 여러분, 하늘의 왕이신 예수님, 그 예수님께서 가장 기뻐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죽음과 심판을 향해 달려가는 사람들에게 구원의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그것을 예수님이 제일 기뻐하십니다. 복음을 전하면 그것을 예수님이 제일 기뻐하세요. 한번 복음을 전해 보십시오. 그리고 사람을 구원해 보십시오. 복음을 전해서 그 사람이 예수님을 믿는 것을 경험해 보십시오. 예수님께서 그것을 가장 기뻐하십니다. 여러분, 복음을 전하는 것은요, 하나님을 마음을 다해 힘을 다해 뜻을 다해서 사랑하는 증거예요. 복음을 전하는 그 모습은 또 사람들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증거입니다. 여러분, 이 땅에 사는 사람들이 구원받을 기회는 생명이 있을 동안이에요. 이 땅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모든 죄를 용서받는 기회는 이 세상에 생명이 있을 동안입니다. 그때 기회가 있는 거예요. 우리는 그것을 알고 그 진리를 알고 예수님을 모르는 자에게 복음을 증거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지금도 주님의 제자들이 일어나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구원의 복음, 생명의 복음, 천국의 복음을 전하기를 원하십니다. 왕이 가신 그 길을 우리도 가기를 원합니다. 우리도 가기를 소원합시다. 오늘 이 시간 같이 한번 기도하죠. 오늘 말씀 가지고 잠시 기도합니다. 오늘 기도할 때 하나님, 주님께서 가신 길이 무엇인지 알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복음을 전하신 그 길을 나도 따라가길 원합니다.